뉴진스 민지, 하니, 단둘이 로마 여행. 마침표 마침표 아무도 못 알아보는 곳. 그룹 뉴진스 멤버 민지와 하니가 단둘이 여행을 떠났다. 지난 13일 뉴진스 멤버들이 운영하는 MHDHH_MN 계정에는 버니즈, 팬덤명, 잘 지내고 있나요? 저는 잠시 먼 곳에 와 있어요. 다들 이미 아는 것 같지만 히읗히읗이라며 아무도 못 알아보는 곳에 와보고 싶었어요 라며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 속에는 민지와 하니가 로마의 판테온 앞에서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 이들은 로마의 여러 곳을 방문하며 여행을 즐기고 있다. 앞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민지와 하니의 로마 목격담이 등장하기도 했다. 두 사람은 매니저나 다른 일행 없이 둘만 여행을 한 것으로 보인다. 한편 뉴진스는 지난해 11월 소속사 어도어와 전속 계약이 해지됐다고 선언, 팀명을 NJZ로 바꾸는 등 독자 활동을 전개하려 했다. 그러나 법원은 지난 3월 21일 어도어 측이 제기한 기획사 지위 보전 및 광고 계약 체결 금지 가처분 신청에 대해 인용 결정을 내렸다. 멤버들은 당일 이의 신청서를 제출. 지난 9일 뉴진스 측이 제기한 이의 신청 신문이 비공개로 진행됐다.